인사.
장난없어요. 안녕하십니까. 꺼주세요.
시작.
문 닫아달라고.
알았어.
오늘의 모험.
소리가 왜 이렇게 적어? 아직 안 했다.
주머니. 새 옷이 생겼어요. 주머니가 있는 멋진 옷이에요. 나는 주머니가 참 좋아요. 내 가방에는 주머니가 5개나 있어요. 장식장에는 할머니가 준 복주머니가 있고요. 캥거루한테는 아기 주머니가 있대요. 몸에 주머니가 있다니 정말 신기하죠? 분식집에서 파는 맛있는 유부주머니도 있어요. 뭐니 뭐니 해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오빠의 이야기 주머니예요.
커튼, 커튼, 방, 이불, 침대, 이불, 침대, 창문, 침대, 창문,
창문, 침대, 창문. 두두둥.
소파, 그림, 소파, 서랍, 그림, 거실, 서랍, 벽, 거실, 벽.
고, 그, 오, 그, 오, 고, 구, 우, 그, 우, 그, 우, 구, 나, 아.
느, 느, 아, 나, 너, 어, 느, 느, 어, 너, 가, 그, 아, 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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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 고, 그, 오, 그, 느, 그, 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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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고, 너, 느, 어, 그, 느, 그, 그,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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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누, 느, 우, 르, 느, 그, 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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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누, 그, 그, 느, 느, 가, 가, 나, 나.
멜론 1개, 오렌지 2개, 물 1병, 트럭 3대, 자동차 2대. <laughs> 고마워요.
낱말 퀴즈 은하.
아빠 알려줘야 돼, 이번에.
아, 그거 30개 넘어야 되지.
다리미, 물, 고양이, 자, 하늘,
카메 뭐야?
오, 맞았어.
기차,
참 뭐였다.
오, 유진 잘하는데?
무서워. 책장 뭐야, 책장 뭐야, 책장 뭐야, 아빠 책장 뭐야?
정하고 비슷한 거. 그렇지. 잘했어.
짜장면,
짜짜짜짜짜짜.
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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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짜. 아짜, 아짜, 아짜. 밥, 밥,
오, 맞았어.
십,
고추,
십이야.
이게 부서져서 그렇구나.
화가.
바지,
배.
공룡, 머리, 고양이, 마늘, 밥.
밥,
20이야, 지금.
잘했어.
20기.
아이고.
바나나,
아빠 없었어.
아이스크림,
다섯 글자.
형,
현하고 비슷한 거. 그렇지.
피자, 물, 너구리, 수영,
수영 뭐야? 아, 수영 틀렸잖아, 아빠.
컵! 아이고, 어떡해.
내 스티커,
되게 어렵다, 그거는. 마지막 스티커는 진짜 잘해야 얻을 수 있는 건가 봐.
은하계 여행,
아빠 알려줘, 그러면.
오빠 찬스 한번 쓸까?
오빠 찬스!
재훈아!
뭔지 알아야지. 오빠! 오빠 도와줘! 이거 하는 거 어제 못했잖아. 오빠가 한다 했는데. 맘마 퀴즈.
낱말 퀴즈 은하,
이거 3까지 못 해야 돼. 3, 0. 이거 이게 끝까지 가면 탈락이야.
소방관, 호두, 공룡,
소파. 소파. 소파 아니고 소파.
어, 안 보여, 안 보여. 조금 뒤에서 해.
배, 나무,
이게 이렇게 끝까지 가면 다 한 거야? 응.
바늘,
이걸 3. 아빠야 이거?
여자가 아니니까.
병.
말하지 마. 아빠가 말할게.
끝까지 가면 탈락.
나비,
뭐? 탈락이라고?
응, 이거 끝까지 가고 3, 0 아니면. 그러면 탈락이야.
근데 왜 탈락이야?
그러면
배,
스티커를 못 모아.
그래?
꼭 13까지 가야 돼.
사과,
왜?
얼른!
13 가면 스티커 못 모은다며.
사과,
23.
15인데?
밥, 주스,
70.
거북이,
거북이.
아이스크림, 치마,
치마.
아, 어떻게 돼? 이번엔?
의사,
뭐?
그럼 안 가지, 그럼 안 가지.
가을,
가을.
만두,
만두.
만두 맛있겠다.
감자,
어떻게 시간 얼마 없어.
기차,
나 받고, 나.
우와, 오빠 하나도 안 틀렸어. 엄청 잘하지?
야, 하나만 틀렸어.
한 개는 틀렸어.
한 개 틀렸어?
응.
나, 오빠 무릎에 있어.
요요,
요요 받고. 3.
응.
30. 이제 틀려도 돼.
곰,
가가가가. 이거만 스티커 줘.
토끼,
괜찮아, 이제 가. 오빠 찬스.
사자,
이제 끝.
무지개잖아.
오빠야, 대결, 대결.
야, 잠깐만. 이거 스티커야?
무지개잖아.
뭐? 우주 최고! 대박!
최고.
내 스티커,
우와, 대박이다.
왜 이거 늘릴 수가 없는 거냐? 오빠 봐봐.
아니,
자유그리기.
기.
딱 펴서 스티커 참여했어요. 야, 우주 최고! 야, 완벽도 살짝 예쁘네. 그런데 우주 최고가. 우주 최고 찰칵!
자, 유진이 이제 끝이지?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